안녕하세요. 해그린TV입니다. 오늘은 4시부터 눈이 떠져서 <laughs> 잠이 안 왔어요. 그래서 이제 어저께 밤에 물 주었던 거, 마저 정리하고, 얘 한번 보세요. 제법 컸지 않아요? 꽃대 교정을, 눈썰미 좋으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. 이 아이 꽃대가 앞으로 있었는데 뒤로 갔어요. 근데 이제 대부분 한 번씩 되게 중요하다거나 이러면 카메라 앞에서 하면은 실수하는 때가 있어요. 제가 이것도 지금 충격을 주었나 싶은데 빳빳하게 살았어요. 사실은 이 아이도 건드려서 아우 얘가 지금 진땀이 났었어요. 이거를. 근데 이제 뒤쪽으로 꽃대를 여기 앞에 있었던 걸 뒤쪽으로 교정을 해 주었거든요. 네, 그때 막 아, 불러지는가 싶어서 깜짝 놀랐어요. 이 아이들은 꽃이 한번 피면 좀 오래 가고 하나가 또 피고 또 피고 하지만 한번 또 잘못되면 그렇게 쉽게 피지 않는 아이들, 쉽지 않은 아이들입니다. 그래서 진땀을 흘리고, 기억하시죠? 꽃대가 요 앞으로 나와 있었고, 작은 아이들이라서 뒤로 교정을 해주었어요. 이게 보기 좋아서요. 이렇게 보여드리기 쉬워서요. 이렇게, 그거는 그렇고요. 오늘은 뭘 좀 보여드리려고 하냐면요. 이 아이가 되게 꽃대 세력은 좋은데, 예, 보시겠어요? 휴사롬이 왔었어요. 이거는 일소 자국 아니고요. 보이시나요? 여기. 그리고 여기 보세요. 휴사롬이 왔었어요. 그런데 보이세요? 그 안에 꽃대 같지는 않은데 거기에서 뿌리가 또 나올까요? 이게 꽃대일까요? 아직은 조금 더 자라봐야 알겠는데요. 뿌리가 여기서 생장점이 움직이기 시작했고요. 보이시나요? 잎이 안 좋으면서도 이 꽃대가 너무 싱싱했어요. 마치 저 한번 살아볼게요 라는 듯한? 근데 옆에서 이렇게 꽃대가 같이 나와주고 있는 거예요. 처음에는 너무 혹사시키나 하면서도 너무 쌩쌩해서 저 살아볼게요 하는 것 같아서. 네, 그러니까 요런 데는 되게 싱싱한데 여기도 그러면 이렇게 돼 있었고요.
보시면은, 네, 한 번 더 보시면 휴설함이 왔었어요. 이게 하얗게 요거 이파리가 녹아내렸던 자리예요. 그런데 이렇게 되고 있고, 이게 지금 여기가 꽃대인데 이 아이가 꽃대일 것 같은? 꽃대는 나올 때 뭔가 뭐라 그래야 돼. 막 매콤하고 동그란 거보다 뾰족하고 뭔가 조금 불규칙한 이런 면들이 보이는데 이 아이가 너무 매콤해요. 헤헤, 조금 더 기다려 보게요. 네. 아침에, 예, 잠이 안 와가지고 이러고. 그리고 이 아이들은 제가 어저께 잘라주고, 아이고, 아직 많이 볼 수는 있으나 잘라주고, 합식을 해볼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. 이 아이도 보면은 굉장히 아직까지는 예뻐요. 그런데 아까 보셨죠? 이 앞에서 하나 이렇게 시들어서 지는 거. 그래서 그리고 이 아이도 조금 늦게 피긴 했어도 보시겠어요? 네, 좀 지고 있는 상황이어서 꽃은 80%만 보라는데 아마 90%는 보았지 않았나? 이렇게 됐어요. 이 아이가 이렇게 되어 있어. 토분에 조그맣게 심어져 있었는데, 예, 예. 그래서 물을 줄 때 항상 저면급수가 힘들어서 이렇게 준 상태에서 물을 어느 정도 해놓으면 흡수되는 거 아시죠? 그래서 그 정도만 주었어요. 그래서 이 아이가 다른 종류이긴 하나 이 아이들을 합식해 볼까 합니다. 지금 현재 식재가 샵에 있어요. 그러니까 한 번씩 생각했던 대로, 잠깐만, 이게 조금 이렇게 벗겨주려고 될 수 있으면 노력을 해요. 많이 이렇게 다 되었다라는 것은 너무 억지로 생사를 되게 하지는 마시고요. 이제 이거를 떼주면 벌브가 더 커진다고 하거든요. 벌브가 더 커지는데 이걸 억지로 떼지는 마시고요. 이게 이렇게 되었을 때 그냥 다 조금만 이런 식으로 금방 이렇게 떼졌었어요. 이렇게 이것도 혼자 놀고 있었나요? 이렇게 해서 살짝, 예, 살짝 그냥 이렇게만 떼주면 스스로들 크면서 빨리 탈피를 한다고 해야 되나요? 그래서 벌브가 좀 많이 크는데, 그렇다고 너무 생살을 떼거나 하면은 거기에 균이 옮고 하기 때문에 다 말랐다고 생각되는 부분이 살짝 벌어져 있을 때 그거를 살짝 이렇게 떼서 벗겨주시면, 예, 벌브가 커집니다. 그래서 이 아이하고 이 아이를 합식을 해볼까 하거든요. 그래서 아침에 이 꽃대들이 나오는 게 너무 신기해서 한번 해보았습니다. 같은 아이라고 이 아이와 이 아이를 했는데 조금 이 아이의 꽃모습이 예사롭지 않아요. 같은 아이고 그냥 석곡이라고 진열되어 있어서 샀어요. 이 아이도 보세요. 꽃이 피기 전에는 이렇게 돼 있어요. 근데 분홍색이 펴요. 네. 근데 이 아이가 꽃이 크기가 제법 예사롭지 않아요. 아침에. 그리고 이 아이는 포켓러브라고 샀는데 정말 예쁘지요? 싱싱하니. 이 아이가 보통 15,000원 이렇게 하는데 그때 여러가지 사면서 한 10,000원에 끼워서 샀을 거예요. 그런데 하얀색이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. 포켓러브니까. 근데 이 안에를 들여다보면 엘사나 포켓러브나 닮았어요. 그런데 가에 이렇게 붉은 기가 있어요. 이 안에도 보시겠어요? 이 아이들도 이 뒷모습에 보면 붉은 기들이 있어요. 그래서 이게 물론 제가 1배체, 2배체 그거를 설명을 하기는 했지만 왜 그럴까? 라는 궁금증이 주어져요. 다만 예뻐요. 살짝 분홍빛이 돌다 보니 그냥 예뻐요. 이 아이는 제가 이게 두 개를 분주를 이렇게 원래 수태를 제거하다 보니까 분재가 될 듯한 그거였었어요. 근데 그냥 그대로 합식해서 심어 두었는데 이 풀분이 사용을 해보니까 수분 증발을 좀 안 해요. 그러니까 무조건 수분 증발을 해버려도 문제가 되고 통풍이 안 돼도 문제가 되는데 물 주는 시기가 홀 다른 것보다 늦어요. 그러니까 제가 지금 신청해 놓은 낙소분이 약간 그런 경향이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 주었대요.
가습도 안 되지만 너무 빨라도 얘들에게는 조금 스트레스이기 때문에 이게 확실히 수분 증발을 덜하는 그 점은 발견을 했어요. 다 구멍이 뚫려 있고 통기성이 있고 이렇게 되어 있어도 수태는 제가 모자라서도 좀 조금밖에 못했어요. 그런데 가을 신화들, 겨울 신화라고 해야 되나요? 촘촘히 막 신화들이 있는 거 보이시나요? 네, 물만 자주 주지 않으면 습도 조절에 참 좋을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. 이제 또 좀 또 출근 준비도 해야 되고 하겠죠. 이 아침에 주저리 주저리 해그린 TV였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